함께 나눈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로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 목회 여정 속에 많은 사람들이 제 곁을 떠나갔어요. 근데 그 중에 잊지 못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도 맴돌고 있거든요. 이분은 남편이 관광버스 기사를 해요. 키가 자그마한 분인데 아주 친화력이 뛰어나서 하여튼 뭐 스캔들이 끊이지 않아요. 근데 어느 날 눈이 펄펄 내리는 날 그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술집 여자를 데려왔더래요. 그리고 자고 가겠다고. 근데 이 권사님이 말없이 그 두 사람 술 취해서 들어온 두 사람을 아랫목에다가 잠자리를 펴주고 재워주고 그 이튿날 아침에 북어국 끓여주고 해장국 끓여주면서 그렇게 보냈대요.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돼요. 아유, 뭐 어떻게 그렇게 하나 하면서도 이해가 되는데 그 다음 대목에서 도저히 이해 못할 이야기가 계속 이어졌어요. 어느 날은 이 남편이 강보에다가 어린아이를 데려왔더래요. 이 아이가 내 핏줄이니까 당신이 좀 키워달라고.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술 먹고 술집 여자 데려와서 잠자게 해줬던 것도 이해 못하는데 이 강보에 쌓인 아이가 내 아이니까 받아달라고 한 그 남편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줘야 되냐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참 그 얘기 들으면서 띵한 그런 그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 다음에 그분이 담담하게 말하는 소리를 듣고 제가 이분이 성녀인가 바보인가 할 정도였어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술집 여자도 불쌍히 여겨지더래요.
오죽하면 남의 남자를 의지해서 그렇게 술을 억지로 먹고 그 남자 쫓아서 왔을까. 그리고 남의 남자 아이를 밴 그 여자도 얼마나 불쌍할까. 그 아이를 베고 날마다 그 고민 속에 세월을 보냈을 건데 참 그게 불쌍하다. 그리고 어린아이가 무슨 죄가 있냐. 태어나자마자 엄마 품을 떠난 그 아이가 그렇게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이 아이를 내 아이처럼 기르리라 결단하고 받아들였다는 얘기예요. 참 이야기를 오래전에 들었는데 지금도 제 뇌리에는 맴돌고 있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이 사람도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선택한 것에 대하여 후회함이 없도록 그 남편이 불의하고 그 남편이 모자르고 그렇게 자기에게 행해서는 안 될 짓을 벌였지만은 내 남편이라는 그거 하나 가지고 그 모든 것을 덮는 그 권사님, 그리고 아이를 품을 수 있는 그 마음은 자기를 비우지 않으면 그게 안 되거든요. 자기 껍질을 깨야 그 아이를 내 아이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 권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은 어떠겠나. 여러분, 사람도 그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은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겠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는 것이 어떤 조건이 있어서 택한 게 아니에요. 임의대로 택해서 너는 내 것이라 하는데 그 부르심에 후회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선택해서 사랑하기로 작정한 것에 대해서 후회함이 있냐? 그 후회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표현하시고 사랑을 나눠주셨잖아요. 그 예수 안에서 부름받고 택함받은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증으로 성령을 베풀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머물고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찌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끊어질 수 있게 하겠냐는 얘기예요. 삼중구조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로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이 삼중 구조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사랑의 관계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끊어질 수 있겠냐는 얘기예요.
성경에는 미쁘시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열여섯 번 나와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미쁘시다라는 표현은 믿음직스럽다, 신뢰할 만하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은 미쁘신 거예요. 이거는 순수한 한국말이거든요. 믿음직스럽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삼중구조로 부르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제 됐구나. 이 사랑은 우리에게 끊어질 수 없고 우리의 구원은 영원히 불변하니까 우리는 그럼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냐? 그게 아니거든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거든요. 내가 너를 불렀어. 내가 너희를 사랑해. 이 사랑은 변함이 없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도. 우리도 그 하나님을 향하여 변함없이 사랑하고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 선지자들의 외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를 사랑하지 않았냐. 너희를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의 관계로 부르시지 않았냐. 너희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희의 믿음을 온전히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랬거든요. 여기서 죽도록 충성하라. 이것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be faithful even to the point of death 이렇게 나와요. Be faithful. 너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해라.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너희 마음을 지켜라. 언제까지? Even to the point of death. 죽음의 지점에 이르기까지. 이 죽을 때, 죽음의 직전, 이거는 시간적인 의미에서 죽을 때까지라는 그 의미가 있어요. Even to the point of death. 그 죽음의 지점에 이르는 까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지켜라는 거예요. 이게 충성이에요. 그리고 죽을지언정 내가 진짜 그냥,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어려움을 닫고 곤고를 닫고 어떤 형편과 어떤 처지에서도 죽음의 공포와 죽음의 어떤 뭐가 있을지라도 너희는 be faithful, 충성하라. 너희 마음을 변개치 말고 그 믿음을 굳건히 지켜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름을 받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고백하신 거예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은 세상의 변화가 뭘지 할지라도 변함이 없다. 그 내용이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나오고 있거든요. 깊음이나 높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으리라 그랬거든요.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거예요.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너는 내 것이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어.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았어. 그 사랑의 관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언약하시고 그렇게 하신 그 사랑은 깊음이나 높음이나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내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그렇게 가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사랑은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에 이제는 응답해야 되는 거죠. 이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를 가지고 내가 그 사랑에 응답하여 나가는 것, 그 사랑에 반응하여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거든요. 근데 그 신앙생활이 짠짜라짠 짠짜라짠 신나고 즐겁고 이런 곳으로만 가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딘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빛을 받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받아들인 후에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 믿었으면 짠짜라짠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전날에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겪어낸 것을 생각하라 그랬거든요. 큰 싸움이라 했어요. 고난의 큰 싸움. 여기서 이 싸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 원어에 보니까 아들레신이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이 아들레신이라는 단어는 경기라는 뜻이 있어요. 경기, 경주하다, 경기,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 경주하다의 이 의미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목표점이 뚜렷해야 되는 거예요. 그 경주에 나가는 사람이 저도 그만 앉아, 그건 아니거든요. 그 경기를 여기서는 박해의 의미로 쓰고 있어요. 박해하다. 그래서 빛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었거든요. 짐승들의 우리에서 갈갈이 찢겨나가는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들의 소유를 다 빼앗기기도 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너희가 옥에 갇힌 자를 동정하며 너희 소유를 빼앗긴 것에 기쁘게 당한 것을 당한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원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니라 그랬어요. 고난당하는 성도, 고난당하는 이웃을 동정하고 갇힌 자를 동정하며 자기의 소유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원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니라. 더 낫고 더 낫고, 이것은 better and lasting possession 이렇게 영어로 썼어요. 더 낫고 better and lasting 영원 불변한 possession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니라 그랬거든요. 이게 어떤 현상에서 그렇게 나올까? 고난을 당하는데, 내 안에 고난을 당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원천이신 성령이 내 안에서 내게 소망의 그 들끓는 마음을 우리에게 베풀어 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장차 큰 상을 얻게 된다 그랬어요. 큰 상, a great reward. Great reward. 우리가 당하는 고난, 우리가 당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더 낫고 영구한 소, 소유가 되는 것이 그런 결론을 만들어지는 것과 great reward, 큰 상도 큰 보상으로 이어지게 됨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당하는 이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것은 사실 무의미하고 헛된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가치가 있고 여기에는 아주 좋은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기다리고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초대교회 성도든 오늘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고 그 성령으로 새로워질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소유, 하나님 나라의 얻을 상급, 면류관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왜? 성령이 그 안에서 그것을 확신 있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그 안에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도 그렇게 말씀이 나오거든요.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왜 고난을 주냐? 왜, 왜 고난을 주냐? 그 고난의 이유가 있어요. 이 고난을 통하여 상을 받고 영원한 소유를 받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기 위함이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고난의 가치가 있어요. 예수 안에서 고난, 예수 안에서 당하는 핍박, 예수 안에서 당하는 곤고는 가치가 있고 아름답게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삼십육 절에서는 이 고난을 당할 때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가야 되냐. 오늘 삼십육 절에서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 고난의 때에 나의 무력함이 나타나요. 나의 무지함, 나의 어리석음이 그 고난 중에 드러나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고난을 내가 헤치고 내가 그것을 이겨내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수렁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그것을 참아 견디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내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고 내 힘으로 벗어날 수 없으면은 그것은 인내의 과정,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네요. 그게 그거를 견뎌나가는 거. 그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그 시련의 때에, 고난의 때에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없고 그것을 벗어날 수도 없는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내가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지. 저도 목회를 하면서 어려운 일을 당한 적이 있어요.
세워놓은 교회는 허물어지고 나를 따랐던 교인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정말 앞길이 막막한 그런 환경, 그런 환경에 처했을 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섭섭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타개해 나가기 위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미소에 연결해서 쌀을 띄어다 팔기도 하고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팔면은 오천 원 남는 그 짓을 했고, 그리고 머리를 막 써가지고 그냥 꽃감도 갖다 팔고 떡국도 갖다 팔고 그렇게 머리를 썼어요. 여러분, 시련의 때에 인내가 필요한데 저는 인내 때를 견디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제 머리를 막 굴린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명색은 ministry, business ministry라는 이름을 짓고서는 이렇게 하는 것도 선한 거 아니냐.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사람의 뇌가 보통 사람들의 뇌의 무게가 일 점 사 킬로그램에 해당한대요. 그리고 이것은 사람의 몸무게의 이 퍼센트에 해당한대요. 이 사람의 뇌가. 근데 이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뇌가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십 퍼센트를 쓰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냐고요. 제가 이 머리를 가지고 막 쓰니까 하나님 앞에 내 염려를 주께 맡겨라, 내 모든 짐을 주께 맡겨라는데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고 그 인내의 세월을 잠잠하게 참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그렇게 머리를 막 굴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겠냐고요. 지치잖아요. 에너지를 거기다 쓰니까. 지치고 곤비하니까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몸은 몸대로 피곤하고 몸은 몸대로 문제가 생기고 영혼은 곤비해지고 영혼은 정말 초라해지고 그러고 있었는데 제 아내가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저녁 기도회가 있는 교회를 가서 저녁 내내 기도하고 돌아와요. 어느 날 집에 들어오니까 제 아내가 눈이 퉁퉁 부어 있어요. 남편은 주의 종이라고 부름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잠잠히 참아 기다리는 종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냥 그렇게 하는 피곤한 그 모습을 보니까 제 아내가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울고 울고 그렇게 돌아오는 제 아내의 퉁퉁 부은 눈을 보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아, 나는 악인 중에 악인이로구나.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악인 중에 악인이구나. 내가 왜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데 맡기지 못하고 내 머리를 쓰고 내 머리에 의지해서 이렇게 되나. 그리고 회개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 안에 들어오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내 안에 형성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방황하고 이래저리 내 뜻대로 행했던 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끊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나를 제 아내의 눈물을 통해서 보고 계셨고 제 아내의 눈물을 통해서 내 마음을 두드리고 계셨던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내 안에 와 닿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나를 귀히 여기시는데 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그렇게 방황하고 하나님을 등졌던 나의 처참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회개할 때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차고 넘치는 것을 경험했고 갈 길을 밝게 보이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거거든요. 끊어질 수 없는 사랑의 관계. 그것은 고난의 때에, 인내의 때에, 그때를 잠잠히 참아 기다리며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 사랑 가운데 있는 나의 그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삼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잠깐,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뤘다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 그 주님은 성령을 통하여 내가 있는 현장 속에 와 나를 보고 계셔요. 내가 아무리 겪는 것이 그 시련의 것이 박해가 일어나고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패스 어웨이 다 지나가게 하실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련의 때, 박해받을 때, 고난당할 때 내가 머리 쓰는 거 아니거든요. 내 능력 의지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잠시 후면 오실 그이, 잠시 잠깐 후면 오실 그이, 재치하지 아니하고 오실 그분이 내게 오셔서 손을 내밀어 나를 이끌어 주실 그때까지, 그때를 잠잠히 기다리며 그 사랑의 관계를 내가 굳건히 갖는 것이 필요해요. 그 에이아이가 요즘 크게 유행하잖아요. 이 에이아이 기반을 구축하는데 연간 천 테라와트시가 필요하대요. 이 일 와트시는 일조 와트를 말해요. 와트시를 말해요. 일조 와트시가 일 테라와트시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천 테라와트시가 필요하다 그러는데 이십오 년도 우리나라 그 가구, 일반 가정에서 쓰는 그 전기의 양이 칠십사 테라와트시래요. 그러면은 일, 천 테라와트시가 필요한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반의 그 컴퓨터 그 구조는 얼마나 많은 전력이 소용되냐 이거예요. 이 우리의 두뇌를 쓰는 거는요, 엄청난 에너지가 소요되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머리를 돌리는 순간 내 두뇌를 막 회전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 떨고 그러는 순간에 안식은 깨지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너희가 의심하게 된다. 그러니 너희는 내게로 와서 내게 쉼을 받으라. 너희가 쉼을 받고 너희가 그 평안한 가운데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존귀한 자로 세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그 사랑으로 나를 부르시고 그 사랑으로 나를 다듬어 주시는 그분에게 응답하여 나가기 위해서는 be faithful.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그분의 사랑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나가는 자세가 필요해요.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낫고 영광 소유, Better and lasting possession. 더 낫고 영구한 소유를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리고 a great reward. 큰 보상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거예요. 위대한 보상으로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예수 안에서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합니다.